아, 스토리. 이게 마지막이던가?
수호자, 오늘 아침에 일어나 트러스트랜드의 잿빛 안개 너머를 혼자 바라보고 있었는데 기분이 이상하더군. 정의도 복수도 싫었네. 그녀는 돌아올 수 없어. 난 그저 지쳤고 싸우고 싶지 않았지. 그런데 그때 먼 곳에서 안개 속을 이동하는 그림자 군단에 떠밀려서 걷고 있는 포로들을 보았네. 난 내가 아니라 그들을 위해 소총을 들고 여기까지 왔던 것일세. 우린 싸워야 하네. 우리가 선봉대나 여왕 근위병 아니면 영웅이라서 그런 게 아니야. 아만다는 그랬을 테니까 그걸로도 충분하지.
응. 정신 차리는 어른이 하나라도 있어서 다행이야.
아만다가 없다는 게 믿기지 않나. 빛으로 부활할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지 않나.
부활을 한다 해도 그건 더 이상 우리가 아는 아만다가 아닐 거다. 그것은 그것대로 고통스럽겠지. 과거는 돌이킬 수 없다. 희생을 기리고 싶다면 그녀의 임무를 완수하는 방법밖에 없다.
이디지에서 기갑단과 수년간 싸워왔지만 그림자 군단은 완전히 다른 전략을 사용하는군.
이들은 명예나 영광 따위에는 관심이 없어 더욱 위험하다. 오직 목격자의 지배만 받고 있으니까.
우리 포로들이 여기 갇힌 지 꽤 오래됐다. 그림자 군단이 아무 짓도 하지 않았어야 할 텐데.
아만다 말로는 인도적인 대우를 받고 있다고 하더군. 공기가 뭔가로 오염되어 있는 것만 빼면 말일세.
이곳 전체에 어둠이 스며 있다. 봉화의 빛은 어둠을 흐트러뜨릴 것이다.
어떤 초인과적 방향제처럼 말이지.
마라켈, 부탁할 것이 있다. 만약 다음 전투가 내 마지막 전투가 된다면.
아이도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라, 미스락스. 그녀는 이제 충분히 성장했다.
우린 많은 죽음을 보았네. 그러나 상실을 겪는 건 항상 힘들지. 홀리데이. 그녀는 도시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희생했네. 어떤 의무나 상황 때문이 아니라 그저 해야 하는 그런 일이라고 믿었으니까. 하나뿐인 목숨을 우릴 위해서 기꺼이 바쳤네. 그리고 모두의 귀감이 되었지. 난 뭐라고 해야 할지. 아만다를 되찾을 수 있다면 나의 빚, 목숨도 내놓고 싶네. 전에도 애원했지만 다 헛된 희망이다. 모든 상실을 여행자는 침묵하지. 내가 이끄는 길은 죽음뿐이군. 케이드, 사피아, 하킴,
레벨업 멘탈이.
다 잃었네. 잊지 않겠다. 자랑스러운 아만다. 용서해라.
이러고 갔어? 혼자 멘탈 깨져서 갔어?
자발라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 자가 있을까? 그는 살아가는 내내 많은 고통을 받았지. 우리는 마음을 열므로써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 어둠 속의 목소리가 다가올수록 오직 소수만이 이 긴 여정을 함께 마무리하게 될 것이다. 여로는 길다. 성운의 소용돌이와 구름이 머리 위에 자리하듯이 견뎌내지. 이것은 우리의 특권이며 임무이자 저주다. 용기를 내라, 수호자. 우리가 함께 견뎌낼 것이다. 다 함께. 까마귀,
무슨 일이지?
너와 얘기하고 싶다.
시간 없다. 당신과 얘기하고 싶지도 않고.
우린 모두 소중한 사람을 잃은 경험이 있다.
날 말하는 건가? 별로 슬퍼 보이지도 않던데.
나도 슬퍼하고 싶었다. 하지만 내 마음을 너무 단단히 쥐고 있다 보니 어느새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게 되었지. 네가 똑같은 실수를 하는 걸 보고 싶지 않다.
당신은 날 몰라. 아는 것처럼 얘기하지 마.
난 우리가 슬퍼하는 방식을 안다. 거칠고 폭력적인 방식이지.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멀리하면서 그렇게 하면 그들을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렇지 않아. 단지 우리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거다. 그게 더 쉬우니까.
당신은 그녀를 몰라. 하, 이 상실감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그럼 그녀가 어떤 존재였는지 말해다오.
그녀는, 그녀는 햇살 같았어.
슬퍼해도 된다. 하지만 슬픔으로 벽을 쌓지는 마라. 고통스럽더라도 함께 이겨내도록 하자.
노력해보지.
넌 그럴 거다.
음. 이렇게 끝이야? 정말로? 진짜냐고.